베리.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영상 보도록 합니다.
<laughs> 베리들을 타고 족보키나 하라고.
제작 스킷이네. 다 스킷이네?
네가 차만 안 뒤집었어도 이렇게 안 걸어도 됐어, 뚱아.
그건 내 탓하는 거야, 스폰지밥. 보안. 우리 도움이 필요해.
응, 아니야. 뭐 그러는
무슨 소리 들리지 않나, 징징. 티밍이다. 말하고야 종국이 티밍이라고.
티밍이다. 중국이 티밍이라고.
선배님, 저도 치킨 먹고 싶어요.
안돼, 스폰지밥. 네 실력으로 무리야.
아, 진짜? 그럼 내가 도와줄게.
맞아.
나도 배그 상위 1%야. 바람이?
짧게 티밍 15조. 이때까지야, 스폰지밥.
내가 돌아왔다, 고인물.
하! 우리 페리 완전요.
<laughs> 진짜 백맛더빙이네. 끝나.
와, 뚱아, 이제 이 복근 우리 거야.
좋아요와 구독 눌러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지금 공격력 다운 잘 벌어주고 있고요. 양미를 만약에 더 가져왔으면 확실히 밀어붙였을 텐데 조금 아쉽죠.
와, 엄청 잘한다.
뭐야? 아니 여러분들 교수님 죽었어요. 뭐야? <laughs> 교수님 또 나왔지만 이미 성부 들어가죠. speed up 다 시켜주시면은 깔끔하게 양미가 성부할 겁니다. 오케이, 이가자 이가가자. 성체력 이제 15만밖에 안 남았고요. 양미야 발사 발사 발사. 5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바로 클리어. 안 잡고도 성부할 수 있어요. 최상약자 획득. 야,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쓰세요. 마지막 꼬맹이 PC 왔습니다. 여러분들 순식간에 깨니까 좀 어벙벙하죠? 저도 그런데 나오는 애들은 꼬맹이 고양이 섬이랑 슈퍼 메탈 하마양이 나와요. 편성은 미라클 라이브 비염이랑 광란의 비염이 크리티컬 발동률 좀 올려줬고요. 그 다음에 삼국이 방패 피버 3단 진화 그리고 강시 그리고 라면의 길 한번 가져왔고 퍼펙트로 일단은 열심히 섬 때려주고요. 우르름 무트 그리고 주라 그 다음에 우주전사 가져왔습니다. 고양이와 우주는 적색 카타스트로프 매주 월요일날 열리는 사이클론을 깨면 얻을 수가 있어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도령 안 쓰고 해보고요. 야옹컴은 제가 볼 때 필수인 것 같아요. 너무 밀고 온다고 해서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오, 얻어 걸렸어. 양콤보 얻어 걸렸고, 와 여러분들 이게 바로 고양이 섬이래요. 귀여워. 처음에는 강시 몇 마리 뽑아주시고 바로 그냥 우르릉 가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4,950원까지 바로 모아보죠. 나와라 우르르. 좋았어. 지금부터는 이제 무기방패 열심히 뽑고 우르르니 요 친구 잡아줄 때까지 기다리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거 언제 한 거 같지 않아요? 약간 구도가 비슷한데? 지금 이제 3마리 추가됐는데 쟤네가 조금 문제인데 퍼펙트로 일단은 잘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슈퍼 메탈 하마양은 성을 쳐야지 나온다고 하니까 이렇게 쳐주면서 레벨 8까지 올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무기방패 조금만 쉬면은 바로 밀리니까 큰일 나고요. 그리고 돈 모이면은 무트 뽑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만약에 지금 도령이 있으면은 무트를 뽑았겠지만 일단은 레벨 살짝 올려줬고요. 퍼펙트 하나 또 뽑아주시고 스나이퍼를 지금 꺼줬는데 자꾸 밀쳐가지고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그냥 야옹컨 피고 갈까요? 에라이 모르겠다. 가자! 좋았어. 지금부터 처음 공격이다. 여기서 과연 슈퍼 메탈 하마양과 꼬맹이 섬을 막을 수 있을지. 만약에 이걸로 깨면은 도령 없이 깨는 겁니다. 저 도령은 사실 쓰고 깨려고 했거든요. 잠깐만. 근데 지금 분위기 좋아요. 좋았어. 쭉쭉 밀어보자고. 슈퍼 메탈 하마양아 일로 와봐. 붙어보자고. 광란의 귀염이 쿨 타임이 좀 아쉬운데 드디어 나왔죠. 제발 제발. 여기서 크리 진짜 잘 터져줘야 돼요. 주라야 믿는다. 우주전사야 믿는다. <laughs> 자, 과연 크리티컬은 잘 터질 수 있을지. 아직도 출격할 수 없습니다. 뜨는 거 보면은 지금 이제 엄청나게 많이 뽑았나봐요. 오케이 오케이. 크리티컬 발동률도 올렸는데 왜 안 터지는 거야. 제발 주라야. 주라야 뭐하냐. <laughs> 귀염이가 지금 크리티컬 터져주는 것 같고요. 좋았어 좋았어. 돈 많아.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귀염이야 다시 한번 가자. 댄스 댄스 댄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은 다 없앨 거. 요 친구만 크리 터진다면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제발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주라가 기가 막히게 크리티컬 터져주고 있고요. 오케이. 이가제 이가가다. 여러분들 도령 없이 꼬맹이 3개를 모두 다 깼습니다. 오케이. <laughs> 지금 이제 꼬맹이 섬 몇 명 있는데 요런 애들은 뭐 그냥 없어지죠. 한 번에 클리어. 완전 승리.
그리고 이제 삼김이 영상 하나 볼게요.
짜잔. 꼬맹이 고양이 PC 제3형태 획득. 이미 레벨은 준비되어 있었구나. 3단 진화 가자. 와우. 철저히 단련된 근육과 남자다운 헤어스타일이 매력 포인트인 기본 캐릭터. 혹독한 다이어트로 군살을 완벽 제거하여 가성비가 좋아졌다. 무기방패 짱이죠. 자, 그 다음에 각성 및 진화. 짜잔. 꼬맹이 붉은다리 고양이. 근육 자랑 원거리형 캐릭터로 성장한 꼬맹이 냥코. 얼굴에 있는 반창고는 강하게 보이기 위한 것. 가끔 배리어를 뚫어버리고 에일리언을 날려버린다. 우주편에서 쓰면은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대박이네. 피시의 고래 진화.
대박.
대박이네.
짜잔!
진짜.
꼬맹이 고양이 섬, 냥코들의 여름 휴가의 추억의 장소로 최적화된 형태로 성장한 꼬맹이 냥코. 빨간 적에 엄청 강하고 아주 가끔씩 크리티컬을 낸다. 야, 대박이다. 가격이 45원이라 엄청 단지나 3개 깨봤는데요. 지금 이제 요 편성은 꼬맹이 고양이 편성이고요. 혹시나 오늘 하실 분들은 요렇게 한번 해보시고, 요거는 꼬맹이 PC 편성이에요. 그리고 징그리는 워낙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강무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진짜 나도 보트 갖고 있다.
오늘의 한 줄 평, 꼬맹이 애들 너무 귀엽다.
하. 있잖아요. 뭐야, 이거는. 이게 뭔 혼종이요? 슬렌더맨이 합창을 실화냐? 삼김 영상 하나만 더 보죠. 아니, 저 영상이 지금. 이놈! 보자. 뜯을 먹고 싶을 때 꺼내 먹어요. 아. 아니, 왜 거기서 꺼내? 야, 거기서 꺼낸 건 좀. 좀, 에바, 에바, 에바. 결집, 결전, 영단에. 치역! 뭐야, 왜 내가 간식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만든 그 똥티TV 보고 만든 거 있거든요? 그 식기가 저 음식을 다 먹었어요. 그래서 먹으면 먹방 못하겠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죄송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샌즈 그거 많이 기대해 주셨는데 다음 편엔 꼭 샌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댓글 부탁드려요.
그럼 이만! 저는, 일단, 소개해드릴게요. 이름 박정원, 나이 9살, 정땡 초등학교, 특징, 좋아하는 것, 먹방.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럼 오늘 영상은 진짜 여기까지만 하고, 한 시간 되네, 이거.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진짜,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